안녕하세요, 베이비하품입니다. 오늘은 이제 하우스 플리퍼 모드라는 거를 들고 왔는데, 심즈 삼에서는 여러가지 집을 구입하는 게 가능했거든요. 근데 심즈 사에서는 딱 한 개만 집을 가질 수 있잖아요. 구입할 수 있는 집을 추가해주는 그런 모드예요. 자, 여기 보면은 추가 부지나 집 구매하기가 생겼거든요. 술라니에다 한번 별장을 사볼까? 자, 여기서 제일 큰 사파이어 해안, 아, 이건 집이 아니죠, 참. 요거를 한번 구입을 해보면, 아, 사업장으로 구입하는구나. 자, 보니까 여긴 이제 추가 부지여가지고 필수 조건이 없어요, 따로. 그냥 우리 집처럼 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. 아, 아, 대신에 여기선 이렇게 있다. 그 판매를 yard sale 있죠. 그 자기 집 마당 앞에서 하는 그 미국인들 그런 거 하잖아요. 드라마 보면은. 그걸로 이제 바꿔놨네. 머리가 좋다 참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거를 이제 판매용을 할 수 있는데 대신에 요게 그 yard sale인 거야. 그냥 여기가 사업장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집이긴 집인데 이제 yard sale을 위한 거라고 스토리를 이렇게 해놨네요. 그리고 이게 이제 하우스 플리퍼 모드인 게 또 따로 이유가 있어요. 여기 소셜 이벤트 기획하기에 들어가면요, 여기 있다. Home flipper job이라는 게 생겼거든요. 집을 건축하는 거나 집을 장식하는 거에 재능이 있니? 이게 그 스킬에 따라서 돈 그 페이 받는 것도 다르고요. 아무튼 뭐 그 하우스 플리퍼 같은 그 게임 아시죠? 그런 건가 봐요. 자, 하우스 플리퍼 한 사람 필요하고, 그 다음에 customer가 필요한데요. 아, 이거, 아, flipper는 저기 토끼로 하고, 우리 누구네 집을 꾸며볼까나? 바토레 칼렙 집을, 어, 춘자네, <laughs> 춘자네 집, 춘자, <laughs> 춘자네 집을 꾸며봅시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집으로 가야겠죠. 이 집을 꾸며줘야 되니까. 자, 우리 로고도 춘자네 왔는데요. 보면은 메인 그 목표가 이 집을 이제 새롭게 꾸며주는 거고, 총 삼백칠십오 개를 해야 되나 보네. 그리고 이제 변기 구입하기, 샤워기나 욕조 구입하기, 침실을 만들거나 아니면 뭐 새롭게 꾸미기, 이런 것들이 나와 있거든요. 근데 잠깐만, 건축이 왜 안 되지? 건축이 안 되는데요? <laughs> 잠시만요. 이거 뭡니까? 이거 치트키를 꼭 쳐달래요. <laughs> 그래, 이거는 모드니까 뭐 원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거는 우리가 이제 감내를 해야지. 자, 이제 마침내 이렇게 됐고, 아까 뭐 하라 했지? 화장실 꾸미랬나? 자, 뭐 변기 사라 그랬지? 여기 이제 또 마침 다 비었어. <laughs> 딱이야. 예, 하우스 플리퍼 하기에 딱이에요. 여기를 화장실을 좀 크게 해볼까? 여기, 여기다 해야겠다. 자, 돈은 이제 또 무제한이잖아요. 완전 럭셔리하게 꾸며보자. 황금으로 다 도배를 해버리는 거죠. 끝. 아, 뭐가 되긴 됐나 보네. 이제 다른 걸로 바뀌었네요. 왜 허수아비는 왜 구입하래? 안 좋은 점이 우리 집이 아니어가지고 조명을 놔둬도 환해지지가 않아요. 너무 어두워. 창문을 좀 크게 뚫어버릴까? 자, 부엌 만들라고 했었죠? 부엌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어, 좀 귀찮은 것 같아서 대충 <laughs> 점점 귀찮아지고 있어. 자, 대충 할래.
이게 진짜 그 하우스 플리퍼 게임처럼 옆에 계속 뜨는 게 아니라서 머리가 좀 좋아야겠다. 자꾸 까먹네. 뭘 넣으라고 했었지? 셰프 조리대였네. 아, 셰프 조리대. 아, 셰프 조리대가 왜 집에 있어요? 여기가 무슨 음식점이야? 좀 이상한데 갈수록. <laughs> 자, 가정집이지만 셰프 조리대를 한번 이렇게 놔둬보고요. 뭐 이런 게 그리운 사람일 수도 있지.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또 뭐 하라 했지? 이게 머리가 좋아야 된다니까. 저는 머리가 나빠서요. 어, 취침 등 구입하기, 첨단 배변. 아, 이거 언제 다 하냐. 서른. 아. <laughs> 아, 제가 이렇게 끈덕진 그런 사람이 아니라 첨단 배변 상자를 구입하라고. 알았어. 하, 자, 이제 동메달이고. <laughs> 아, 그 적어도 은메달까지는 해야 되는데. 아, 냉장고랑 스테레오. 알았어. 어, 스테레오. 아, 됐다, 됐다. 런닝머신이랑 침대 구입하기. 너무 많아. <laughs> 시키는 게 너무 많아. 뭐 하랬죠? 어, 나 진짜 바본가 봐. 나 진짜 치매인가 봐. 청년 치매, 런닝머신. 런닝머신이랑 수영장까지. 어, 근데 벌써 실버예요. 어, 조금만 있으면 금메달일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온도 조절기랑 반려동물 먹이 어쩌고저쩌고. 자, 온도 조절했고, 반려동물, 반려동물 뭐였지? <laughs> 아, 나 진짜 청년 치매인가 봐. 반려동물 자동급여기 이거였죠? 이거 약간 그 학습에도 좋겠다. 치매 예방 이런 것도 좋겠는데요. 됐어, 그만할래. 그만하게 해주세요. 됐습니다. 골드 등급을 획득했고요. 어? 기술이 아무것도 없다는데요? <laughs> 기술을 얻지 못했니? 아니면은 춘자한테 아 이렇게 잡담을 한번 해봐야 되나? 이제 그 우리 클라이언트한테 이렇게 소개를 해주는 거니? 어? 돈 얘기를 하는데 막? 그러고 보니 페이는 왜 안 주시나요? 이제 주실 건가요? 어, 돈을 받은 건가 지금? 안 받은 건가? <laughs> 받았나? 나도 모르게? 그리고 얘가 왜 하우스 플리퍼 스킬이 안 떴을까요? 원래 떠야 된다는데. 잠깐만, 여기 치트에 있긴 있거든요. 제가 봤어 아까 전에. 여기 하우스 플리퍼 기술이 있어. 오까지가 최대거든요? 일 한번 올라가봐. 어? 어, 무슨 오류인가? 왜 안 뜨지? 어, 됐다 됐다. 높은 기술일수록 돈을 많이 번다고는 뜨긴 떴는데, 어, 여기는 안 보이지? 왜? 제작자 거 보니까 여기도 뜨거든요? 근데 난 안 보여. 자, 두 번째 손님 집인데요. 에, 치트로 그냥 올릴 수 없나? <laughs> 벽을 고쳐달라 그랬는데, 어, 얘는 좀 쉽다, 벽이면은. 고객님이 또 뱀파이어잖아요. 그래서 집을 이렇게 새빨갛게 칠해봤고요. 마음에 드실란가요? 모르겠네요. 아, 뭐야! 벽을 장식해달라는 거였구나. 벽만 보고 난 또 벽 색깔 바꿔달라고. 아, 벽을 장식해주는 거였어. 아, 귀찮아. 아니요, 아니요. 귀찮지 않습니다. 이거 말하는 건가? 벽 데코 말하는 거면 뭐 이런 거 해달라고? 아니면 그 벽에 붙이는 뭐 액자 이런 걸 해달라고? 그 요구사항 있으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요?
<laughs> 이렇게 해달라는 건가? 올라갔나요? 아까 몇이었지? 이게 진짜 아이큐 테스트 같아. <laughs> 나 진짜 치매인가봐. 나 기억 안 나. 아무튼 뭐 이렇대요. 구멍을 이렇게 막 뚫어놨더니 벽은 이제 벽 데코는 다 했고 이제 키친을 만들어 달라네요. 아, 근데 어, 여기서 끝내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브론즈 등급 돈 안 들어오잖아. 뭐야? 들어왔나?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아무튼 뭐 돈이 원래 들어와야 된다고 하거든요. 지금 뭐 잘못됐나? 내가 참 잘못됐나? 아무튼 뭐 안 되네요. 아무튼 원래는 들어와야 되고, 그리고 그 기술에 따라서도 돈이 들어오는 게 달라진대요. 기술이 높으면 많이 들어오고 낮으면 조금 들어오고. 그리고 이 모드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 심을 눌러보면요, 이런 것들이 있어요. 홈 매니저 여기 들어가면 어, 그 정원사 고용하기, 메이드 서비스 고용하기, 가정부 서비스 고용하기, 어, 유모 고용하기, 그리고 수리공 고용하기, 파티 열기 이런 게 또 이제 따로 있거든요. 그리고 지금은 제가 아까 전에 파일을 눌러가지고 그런데 에어비앤비처럼 집 빌려주는 것도 있어요. 이십사 시간 동안. 그래서 에어비앤비 이제 연출도 할 수 있는 그런 재밌는 모드예요. 그럼 이제 파티 열어가지고 얘네 온 건가? 우리 손님들? 어, 맞나 본데요? 얘네 그냥 갑자기 왔어. 손님 파티 열어가지고 오는 건가 봐. <laughs> 그리고 뭐 있었냐 또. 수리공 한번 불러볼까요? 이렇게 돈 빠져나가는 거는 잘 되는데 왜 아까는 안 줬을까? 돈 어디 갔니 토끼야? 아, 저기 있다. 수리공 여기 있다. 수리공 옷 입고 있어요. 자, 여기는 춘자의 또 다른 집인데요. 여기 이제 집을 추가로 구매를 했어요. 이 부지를. 자, 여기서 보면은, 아, 집사 고용하기도 있다, 여러분. 집사 고용하기도 있고요. 그리고 요게 있어. 그 집을 이십사 시간 동안 빌려주는 거예요. 백오십에서 이백 시몰레온 정도를 벌 수 있다고 하거든요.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이백십사 시몰레온 들어왔고, 지금 그 이 집을 빌려준 건지 그 집을 빌려준 건지 난 잘 모르겠네. 이 집인가요? 아, 이 사람이 혹시 손님이신가요? 맞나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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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온다! 들어온다! 에어비앤비에 오신 것을 환영! 어, 이거 예, 에어비앤비로 하면 진짜 재밌겠다. 에어비앤비 손님이 도착해가지고 울고 있습니다. <laughs> 울만한 방이 필요했나봐. 손님이 한 명이 아니었나 본데? 삼 인조였나 본데요. 여기는 이제 침대가 하나밖에 없는데 뭐 알아서 주무세요. 자, 얘네를 다 가족이라고 쳐볼게요. 얘네를 이제 이 집에 놔두고 나는 우리 집에 진짜 집에 가가지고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집을 이제 두 개로, 가족을 두 개로 나눠가지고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. 짜잔! 우리 춘자 지금 자기 집에 왔죠? 하지만 다른 가족들은 그 집에서 이제 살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계속 이제, 어, 변경해가면서 이게 좀 근데 사즈라서 이게 좀 불편해. 계속 이제 바꿔야 되니까 컨트롤할 심을. 이제 가족이 독립해서 살아도 독립한 사람을 내보낼 필요 없이 그냥 집 두 개로 컨트롤하면 되니까요. 그 점은 좀 편리한 것 같아요.